모파상의 짧은 단편소설 의자고치는 여인의 사랑 준비했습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진정한 사랑을 단 한 번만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몇 번이든 가능할까요? 이런 토론으로 시작하는 소설 의자고치는 여인의 사랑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냥 금지가 풀리던 날에 맞추어 열린 베르트랑 후작댁의 만찬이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다. 열한 명의 사냥꾼과 여덟 명의 젊은 여성, 그리고 그 지방의 의사는 과일과 꽃으로 뒤덮이고 환하게 밝혀진 큼지막한 식탁 주위에 둘러앉아 있었다. 마침내 사랑에 관한 이야기가 화제가 되어 입에 오르게 되었다. 진정한 사랑은 오로지 한 번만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몇 번이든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 말하자면 영원히 결론이 나지 않을 주제로 열띤 토론이 벌어졌다. 단 한 번의 진실한 사랑만을 경험했던 사람들의 예가 거론되었고, 격렬하게 사랑을 여러 차례 경험했던 사람들의 예 역시 거론되기에 이르렀다. 대체로 남자들은 질병과 마찬가지로 사랑의 열정이란 모름지기 한 사람을 여러 번에 걸쳐 사로잡을 수 있는 것이라고. 그래서 때로는 사랑의 걸림돌이 될 만한 경쟁자가 나타난다면 심지어 그런 자를 죽일 수도 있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사랑에 관해서라면 낭만적인 감정에 더 치우치는 여자들은 사랑, 그것도 진정한 사랑, 아니 가장 위대한 사랑이란 한 사람이 단 한 번밖에 빠져들 수 없는 것이며, 또 이러한 사랑은 벼락과도 같아서 이런 사랑에 빠져본 사람의 마음은 그 이후엔 너무나 공허해지고 황폐해져서 결국 어떤 여타의 감정이나 꿈조차도 새로 싹을 틔울 수 없을 것이라고 확신을 했다. 수많은 사랑을 경험했던 후작은 이러한 여자들의 생각에 강력하게 반론을 제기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사람은 온 힘을 다해서 그리고 영혼을 죄다 바쳐가며 여러 차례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열정이 찾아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증거로 여러분은 사랑 때문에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예를 드신 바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에 제가 말을 덧붙여 답하자면, 만약 그들이 자살이라는 그런 매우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지 않았더라면, 예컨대 다시 한번 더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기회를 제거해버리는 그와 같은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사랑의 아픔으로부터 치유되었을 것이고 그렇게 하여 사랑을 다시 시작했을 것이며 마침내 자연스럽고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까지 이와 같은 사랑을 계속 반복했으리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는 사람들은 술꾼과도 같죠. 술을 마신 사람은 또 마시게 될 것이고 사랑을 했던 사람도 또다시 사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건 그저 성격의 문제이지요. 사람들은 은퇴 후 시골에 온 파리 출신의 늙은 의사에게 중재를 요청하며 그의 의견을 말해달라고 부탁하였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그는 자신의 견해라고 할 만한 것을 딱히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가 입을 열었다. 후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물론 사랑은 성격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십오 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지속되었으며 죽음에 이르러서야 끝이 나게 된 사랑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후작 부인이 손뼉을 치며 말했다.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그토록 사랑받는다니. 이 얼마나 꿈같은 일인가요? 그렇게 열렬한 애정에 오십오 년 동안이나 파묻혀 산다는 것은 그 얼마나 행복한 일이었을런지. 그런 식으로 사랑을 받았던 그 남자는 얼마나 기뻤을 것이며 그의 인생은 얼마나 축복으로 가득 찼을까요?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사실 이와 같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 남자였다는 점에서 부인의 말씀은 틀리지 않으셨습니다만 그 사람은 부인도 잘 알고 계시는 이 마을의 약사 슈케 씨입니다. 그리고 그를 사랑했던 여인 역시 부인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지요. 바로 매해 이 마을에 의자를 고치려고 방문하는 그 할멈이랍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지요. 그 말을 듣자 여인들의 환호는 금방 사그라져 버렸다. 그들은 흥이 깨진 표정을 짓고 있었다. 마치 사랑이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만한 세련되고 품위 있는 사람들에게만 찾아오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이다. 의사가 다시 말을 이어가기 시작했다. 삼 개월 전에 저는 그 할머니의 임종에 불려갔습니다. 임종 전날 그 할머니는 자신의 집으로 사용하곤 하던 마차에 도착한 후였지요.
그 마차는 여러분들께서도 보신 적이 있겠지만 늙은 말이 끌었고 그 할머니의 친구이자 보호자인 두 마리의 커다란 개들이 따라다녔습니다. 당시 신부님은 벌써 마차에 와 계셨습니다. 할머니는 우리를 할머니 자신의 유언 집행인으로 택했고 유언의 의미를 우리에게 명확히 설명하기 위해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하셨지요. 저는 그보다 더 기구하고 그보다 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의자를 고치는 사람이었고 그녀의 어머니 또한 그랬습니다. 그녀는 단 한 번도 땅 위에 지어진 집에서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녀는 누더기를 걸치고 살아야 했으며 몸에는 이가 들끓었고 더러운 모습으로 여기저기 옮겨 다녔지요. 그녀의 가족은 도랑 주위를 따라 걷다가 마을 입구가 보이는 곳에서 마차를 멈춰 놓곤 했습니다. 마차에서 말을 풀어놓으면 말은 풀을 뜯을 수 있었고 강아지들은 제 두 발 위에 주둥이를 올려놓고 잠이 들곤 했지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길가의 느릅나무 그늘에서 그 마을 사람들의 낡은 의자들을 죄다 수선하고 있는 동안 이 어린 소녀는 풀밭에서 뒹굴며 놀았다고 합니다. 이 가족의 이동수단이자 거주지기도 한 마차에서는 이야기가 거의 오고 가지 않았어요. 의자 고치세요라는 누구나 익히 알고 있는 그 소리를 지르면서 집집마다 누가 돌아다닐 것인지를, 그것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단 몇 마디 말만 나누고는 그들은 마주 앉거나 나란히 앉아서 의자를 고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너무 멀리 가거나 마을의 아이들과 친해지려고 하면 아이의 아버지는 화난 목소리로 그녀를 불러들였습니다. 이리로 돌아오지 못해, 이 못된 것! 그것이 그녀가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유일한 애정어린 말이었지요. 그녀가 좀 더 자라자 그녀는 파손된 의자의 밑바닥을 거두어 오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녀에게는 이곳저곳에 안면을 트게 된 아이들이 하나씩 생겨나게 되었지요. 그렇게 되자 이번엔 새로 생긴 이 친구들의 부모들이 제 아이들을 화를 내며 불러들였습니다. 이 철딱서니 없는 녀석아, 당장 이리로 오지 못해. 거지와 이야기를 나누다니.
어린아이들은 종종 그녀에게 돌을 던지곤 했습니다. 때때로 동네의 부인들이 그녀에게 단돈 몇 푼이라도 쥐어주면 그녀는 그것을 소중하게 간직했지요. 그러다 그녀가 열한 살 때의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이 지방을 지나가다가 친구에게 동전 두 푼을 빼앗겨서 묘지 뒤에서 울고 있던 어린 슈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불행한 소년은 늘 마을의 꼬마들은 항상 만족스럽고 즐거울 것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그런 꼬마 아이들 중에 하나가 눈물을 흘리고 있자 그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어린 슈케에게 다가갔고 슈케가 울고 있는 이유를 알게 되자 자신이 그동안 모아놓은 전재산 칠수를 이 아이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물론 그는 눈가에 눈물을 닦으면서 그 돈을 받았지요. 그가 눈물을 그치자 너무 기뻤던 그녀는 대담하게도 그에게 키스를 했습니다. 돈에 정신이 팔려있던 그는 그녀가 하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 자신을 밀어내지도 때리지도 않는 것을 보고 그녀는 그 아이를 두 팔 가득 껴안고서 온 마음을 다 바쳐 그에게 키스했지요. 그러고 나서 그녀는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 가난한 소녀의 머릿속에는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그녀가 그 소년에게 애착을 갖게 된 것이 떠돌이인 자신의 재산을 그에게 모두 주어버렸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부드러운 첫 키스를 그에게 했기 때문일까요? 사랑의 신비로움이란 어린에게나 아이에게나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여러 달 동안 그녀는 그 일이 벌어졌던 묘지의 그 귀퉁이와 어린 소년에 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소년을 다시 볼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서 그녀는 양친 몰래 여기저기서 돈을 조금씩 빼내었지요. 의자 고쳐 본 돈을 말입니다. 생필품을 사러 갈 때마다. 그렇게 해서 그녀가 다시 이 마을로 돌아왔을 때 그녀의 수중에는 이 프랑이 있었지만 그녀는 제 아버지의 가게 유리창 안에서 일하고 있는 어린 약사를 창가에 진열된 표본병 사이로 넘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짝이는 크리스털 제품을 극도로 예찬하고 색깔이 들어간 물에 찬사를 보내던 그녀는 이 병에 비친 그의 모습에 매혹되고 감동을 받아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를 지울 수 없는 추억으로 간직했습니다. 다음에 학교 뒤에서 친구들과 구슬놀이를 하고 있던 그를 발견했을 때 그녀는 그에게 달려들어 자신의 품에 안고서는 격렬하게 키스를 했지요. 겁이 난 소년이 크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자 진정시키기 위해 그녀는 삼 프랑이라는 거금을 그에게 주었고 두 눈이 휘둥그레진 그는 그 돈을 쳐다보며 있었습니다. 돈을 받은 그는 그녀가 원하는 대로 자신에게 키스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러고도 사 년 동안 그녀는 자신이 모아둔 돈을 죄다 그에게 쏟아부었고 암묵적인 동의로 이루어진 키스의 대가로 소년은 그 돈을 가져갔습니다. 돈은 어떤 때는 삼십 수, 어떤 때는 이 프랑, 또 어떤 때는 십이 수, 마지막에는 둥글고 커다란 오 프랑짜리. 그리고 그것을 본 소년은 만족스럽게 웃었지요. 그녀는 오로지 그에 대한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그 역시 그녀가 돌아오기를 초조하게 기다렸고 그녀가 보이면 그녀 앞으로 달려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소년의 행동이 소녀의 마음을 뛰게 했지요. 언젠가부터 소년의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중학교에 진학을 했던 것이지요. 그녀는 교묘하고 끈질긴 조사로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예정되었던 제 부모의 여정을 바꾸게 하려고 끝없이 시도했으며 학교의 방학에 맞추어 이 지역을 지나가게끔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그녀는 이 년 동안 그를 보지 못했습니다. 금단추가 달린 교복을 입은 그 소년이 얼마나 변했고 성장했는지, 또 얼마나 위엄을 갖추고 멋있어졌는지 그녀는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그녀를 못 본 채 하며 그저 그녀 곁을 거만한 표정으로 지나갔습니다. 그녀는 이틀 동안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녀의 끝없는 고통이 시작되었지요. 해마다 그녀는 이 지역으로 돌아와 그에게 감히 인사를 엄두도 내지 못한 채 그의 앞을 그냥 지나쳤고 그 소년 역시 그녀 쪽으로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미친 듯이 사랑하고 있었지요. 그녀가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의사 선생님, 그는 제가 이 세상에서 보았던 유일한 남자입니다. 저는 다른 남자들이 존재하고 있는지 어떤지조차도 모른답니다.
그녀의 부모가 세상을 떠나자 그녀는 부모의 직업을 이어받았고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돌아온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던 바로 그 남자의 팔짱을 끼고서 약국에서 나오는 젊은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젊은 여인은 그 남자의 부인이었지요. 그 남자는 결혼을 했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면사무소 광장 옆에 있는 연못에 자신의 몸을 던졌습니다. 밤늦게 귀가하던 취객이 그녀를 구해주었고 그녀를 약국으로 데려갔습니다. 실내복을 입은 채로 약사 슈케가 그녀를 치료하기 위해 아래층으로 내려왔지만 그는 그녀를 알아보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응급처치를 한 후에 준엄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지요. 당신 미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다니요. 이 말만으로도 그녀가 치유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가 그녀에게 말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 단순한 사실만으로 그녀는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치료비를 내겠다고 고집을 부렸지만 그는 아무것도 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인생은 흘러갔습니다. 그녀는 슈케를 생각하며 의자를 고쳤습니다. 해마다 약국 유리창 너머로 그의 모습을 바라보았지요. 그녀는 그 남자의 약국에서 자질구레한 비상약품을 구입하는 그런 요상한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그녀는 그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고 그와 말을 나눌 수 있었으며 예전과 마찬가지로 그에게 돈을 건넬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말했듯이 그녀는 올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슬픈 이야기를 제게 모두 털어놓은 후에 그녀는 자신이 살아오면서 모은 모든 돈을 그에게 전해달라고 제게 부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일을 했던 것은 모두 그를 위해서였고 돈을 모으기 위해 심지어 굶기조차 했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이 죽으면 적어도 한 번은 그가 자신을 생각해 주리라고 확신했기 때문이라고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녀는 제게 이천삼백이십칠 프랑을 맡겼습니다. 그 돈 중에서 저는 장례비로 이십칠 프랑을 신부님께 드렸고 그녀가 마지막 숨을 거둔 후 그 나머지를 들고 장례식장에서 나왔지요. 그리고 다음 날 바로 슈케 씨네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혈색이 좋은 슈케 부부는 마주 앉아 아침 식사를 막 끝낸 참이었는데 온몸에서는 양냄새를 풍기면서 꽤나 만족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앉으라고 제게 의자를 권하고는 버찌 술을 내왔고 우리는 함께 그 술을 마셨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그들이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아주 흥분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또돌이 여자, 그 의자 고치던 여인이 자신을 사랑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슈케 씨는 마치 그녀가 자신의 명성에 심한 오점이라도 남긴 것처럼 화를 내며 펄쩍펄쩍 뛰었습니다. 슈케 씨와 거의 비슷하게 흥분한 슈케 씨의 부인도 오직 이 말만을 되풀이했지요. 그따위 가난뱅이 여자가, 그 거지 같은 여자가. 마치 이 말 외엔 다른 말이라고는 구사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그는 뒤집어진 그리스 모자를 한쪽 귀에 걸치게 비스듬히 쓰고 식탁 뒤쪽에서 성큼성큼 왔다 갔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이런 일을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까? 한 남자에게는 정말이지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 그 여자가 살아있을 때 그 사실을 알았다면 경찰서에 넘겨 감옥에라도 쳐넣었을 텐데요. 저는 제 경건한 발걸음이 이런 비통한 결과를 맞을 줄 몰랐기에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도 무엇을 해야 할지도 더 이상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겐 해야 할 임무가 있었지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녀가 슈케 씨에게 자신의 재산을 드리고 싶다고 제게 맡긴 돈이 있습니다. 전부 이천삼백 프랑이지요. 그런데 제 이야기를 듣고 나신 두 분의 반응을 보니 그다지 유쾌하지 않으신 듯하니 이 돈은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는 것이 좋을 듯 싶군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자 슈케 부부는 갑작스럽게 감동을 받은 것처럼 어찌할 줄 모르는 표정을 지으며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주머니에서 돈을 꺼냈습니다. 그 돈은 여러 나라의 돈이었고 매우 다양하고 특색 있는 금화와 동전이 섞여 있는 몹시도 애처로운 느낌이 나는 돈이었습니다. 돈을 손에 들고서 저는 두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자 슈케 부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 여자의 유언이 정말 그랬다고 한다면 저희가 그 간곡한 부탁을 거절하는 건 어려울 것 같네요. 그러자 약간은 당황스러워하면서 남편이 말했습니다. 그 돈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사줄 수도 있겠군요. 어쨌든 주십시오. 그 여자가 그러라고 당신에게 맡긴 돈이니까요. 그 돈을 어떤 좋은 일에 쓸지는 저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돈을 건네주고 인사를 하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슈케 씨가 저를 만나러 와서는 불쑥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녀, 그 여인이 마차도 남겨놓지 않았습니까? 그 마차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그래서 전 대답했지요. 전 아무 생각이 없으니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그러자 슈케 씨는 잘 됐군요. 다행입니다. 그걸로 제 채소밭에 오두막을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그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를 다시 불러 세웠습니다. 슈케 씨, 늙은 말과 강아지도 남겨놓았는데 그것도 가져가시렵니까? 그는 놀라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지요. 아, 아닙니다. 그런 걸로 무엇 할 수 있겠습니까? 원하시는 대로 처분하시지요. 그러고서 그는 저에게 악수를 청해왔고 우리는 서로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별 도리가 있겠습니까? 한 마을에서 의사와 약사가 서로 적대 관계에 있으면 좋을 게 없으니까요. 그녀가 남긴 개 두 마리는 저희 집으로 데려왔고 말들은 넓은 마당을 갖고 있는 신부님이 데려갔지요. 그리고 마차는 슈케신의 오두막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제 생애에서 제가 알고 있는 유일하고 또한 가장 심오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고는 의사는 입을 꾹 다물었다. 그러자 눈에 눈물이 한가득 고인 후작 부인이 옆에서 한숨을 쉬며 내뱉었다. 정말이지 사랑할 줄 아는 건 여자들밖에 없다니까요. 네, 소설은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여러분, 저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 채널을 운영하는 목적이기도 하죠. 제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
요즘 짧은 영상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데 짧은 영상은 생각할 기회를 안 주거든요. 멍하게 보다 보면 시간만 쓱 사라져버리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고 어떤 감정이나 또 생각이나 추억이 떠오른다면 잠시 그렇게 앉아서 사색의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